9위도 엄청나게 싸게 이런 식으로 노멀 카드로 수록했는데, 근데 그 뒤에 또 어마어마한 게 있어요.
누구세요?
아, 니가 왜 나오냐. 오늘 처음으로 리뷰해볼 거는 이거. 제가 사실 엑소시스터는 굴리진 않는데 그래도 이것만 사자니 조금 그래가지고 그냥 이것도 서비스로 샀습니다. 아니면 뭐 그냥 엑소시스터 덱 하나 만들어놨다가 나중에 어떤 분이 입문하겠다 그러면은 뭐 입문용으로 엑소시스터 덱 빌려가지고 하게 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얘네가 엑시즈 덱 치고는 쉬운 편이잖아요. 그리고 레스큐 산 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거 좀 이따가 그 택티컬 트라이 중에서도 이번 거 레스큐를 왜 사야 되는지, 이거는 레스큐를 안 할 사람도 이건 사야 돼요. 좀 이따가 이유 설명해 드릴게요. 보면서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엑소시스터 먼저 까보는데, 야, 역시 이번에도 여기 안에다가 그 단단하게 나무 박스는 아니고 골판지 박스로다가 아주 단단하게 밀봉해놨어요. 단단하게. 역시 에이스는 이 카드지. 엑소시스터 즈 마니피카. 얘가 이제 울트라 레어 사양으로 들어있고, 뜨는 곳이 어디야? 예전에 이거 그 찡 해가지고 한 바퀴 삥 누르면은 그 뜨는 곳이 보였는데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아, 아래쪽에 있다. 여기쯤에서 이게 삥 한 바퀴 둘러가지고 요렇게 해서 슥 하면은 이제 자, 보는데 엑소시스터즈 마니피카 엑시즈 덱이어가지고, 일단 저번에 엘드리치 에이스는 엘드리치고 사이버 드래곤은 이제 사이버 엔드 드래곤, 그리고 이빌 트윈은 누구였죠? 써니였나? 이제 융합에도 울트라 레어, 링크에도 울트라 레어, 메인에도 울트라 레어, 엑시즈에도 울트라 레어. 나중에 싱크로 나오면 누가 나올까? 싱크로에 쉬운 덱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떤 게 택티컬 트라이로 선발될지는 도저히. 아, 상검 그러네요. 아, 그래요? 아시아마에 상검 덱도 있어요? 그럼 무조건 상검이네. 그 다음에 마르파. 얘도 이제 파워엘에서 지원 나온 굉장히 강력하다 해야 되나? 얘가 제약이 좀 많아가지고 <laughs> 강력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엑소시스터에서 중요한 파츠여가지고 얘를 무려 3장을 넣었다. 에리스 몇 장이야 이거? 아, 3장. 스텔라도, 아, 스텔라는 2장이고 이렌느, 소피아 1장씩인가? 소피아 2장이네요. 아, 그리고 이제 아라타마, 타마 애들도 좀 중요하죠. 얘네들이 이제 아라타마 발동하고 덱에서 사키타마, 맞아, 이거 가져와가지고 4레벨 엑시즈 편하게 합니다. 아라타마 2장이다. 사키타마 몇 장이야? 2장. 근데 얘네가 그 아라타마가 얼마 전까진 비쌌는데 뭐 때문에 풀려가지고 가격이 싸졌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그 아라타마가 그 여전히 비쌌으면 이것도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이게 최근에 풀린 일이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그렇게 막 비싸지 않습니다. 아라타마가 옛날에 비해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장에 막 만 얼마 했었는데 엄청 옛날 거여가지고. 그 다음에 니비루, 한 장하고, 그리고 얘네가 또 차원계잖아요. 이제 상대 묘지에 있는 걸 제외하고 그 제외한 걸 바탕으로, 제외 트리거를 바탕으로 움직이는 그런 거여가지고 Dimension 한 장 넣어줬고, 다음부터는 패트랩이 들어있네요. 유령토끼 한 장에 몇 장, 우라라 몇 장이야? 두 장. 증지 두 장 넣어줬겠죠? 증지 두 장. 그리고 뭔가 좀 이미지가 허전할 거예요. 여기에 그 다른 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익숙한 카드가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배경이 안 보이네요. 파크스 중요한 카드여가지고 3장 넣었고요. 그리고 기타 등등 한 장씩. 삼전해제 몇 장이야? 한 장. 아, 근데 이제 삼전해제 진짜 잘 풀어주는구나. 그리고 지명자 이거 몇 장 넣었을까요? 두 장 넣었겠지? 그렇지. 필수예요. 무덤의 지명자가 너무 중요해요. 말살. 그 다음 함정도 이제 3장 넣어야 되는 게 아닌가? 두 장이면 되나? 보통 3장 넣던데 아닌가? 일단 리타니아하고 바디스 두 장씩 넣어줬고, 신의 심판 몇 장 들어있을까? 아, 근데 나 이거 얼마 전에 울레로 신의 심판 이거 두 장 구했었는데 괜히 후회되네. 얘 택티컬 트라이 소식이 들리기도 전에 신의 심판을 사가지고 좀 아깝긴 하네요. 신의 심판 두 장. 포영은 두 장 들어있겠지? 그리고 이제 액덱이죠. 엑소시스터즈 마니피카가 이게 보통 얘네가 그 한 장으로 잘 안 굴러가요. 웬만해서 동일한 카드 거의 두 장, 세 장 넣어놓고요. 그리고 미카엘리스도 아마 많이, 아, 얘는 세 장 넣어줬네. 워낙 중요해가지고. 얘는 두 장 있나? 카스피테르? 그치. 다른 것들은 이제 두 장, 얘는 한 장 넣었네요. 아소피에다가 자, 이 덱의 진정한 에이스라고 하기에는 근데 엑시즈들의 진정한 에이스를 맡고 있어가지고 얘가 도맡아가지고 아제우스까지 해가지고 네, 구성이 돼 있는데 굉장히 심플하고 그 목적도 간단해요. 그냥 엑소시스터를 소환해가지고 묘지를 견제한 다음에 죽인다. 택티컬 트라이 이거 엑소시스터 까봤고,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 자, 이겁니다. 이거를 사야 되는 이유를 이거 하나하나 까면서 보여드릴 건데, 아, 이거는 메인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론 레스큐 에이스 돌릴 분들한테는 메인이 중요하겠지. 근데 액덱을 봐야 됩니다. 자, 여기는 액덱부터 볼게요. 자, 세크리파이스 아니마. 이거는 이제 1레 소화기, 맨날 소화기로 이름 불러가지고 하이드런트가 이제 1레벨이어가지고 그걸 아니마 소환하라 그런 얘기고, 링크리보도 그러죠. 자, 그리고 셀러맨그레이트 선라이트 울프, 얘가 이제 자원 회수에 굉장히 좋고, 그리고 히타, 이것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니, 얼마 전이 아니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구하기 힘들었습니다. 이 링크 령사 애들이 되게 비쌌고 되게 귀했는데 얼마 전에 많이 풀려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흔하게 볼 수 있고, 자, 근데 일단 피닉스도 구하기 쉽죠. 히트소울, 잠깐만, 얘는 구하기 좀 쉬웠었나? 자, 근데 문제가 있다면은 얘부터입니다. <laughs> <laughs> 야, 어떻게 구희를 넣어주냐? 와, 나는 이게 여기서 너무 놀라웠어요. 구희를 노멀 카드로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어준다고? 제가 왜 이런 데에 호드가 떠냐면은 가격이 중요합니다, 이거. 자, 잠시만요.
모르긴 몰라도 진짜 우아함 소리부터 나오는 제롬 라인업.
보면은 하염의 구희가 팬텀나이트메어에서 나오는데 얘가 울레 하나에 근데 지금은 가격이 좀 줄었네? 12,000원이네요. 이거 제가 얼마 전에 봤을 때는 이거 15,000원인가 했어요. 거기에 이제 시크릿은 얼티의 2배.
랄까 저거 예전에 토커 구할 때는 쉽게 구했는데 구이는 그냥 택티컬로 확정으로 뿌리니 그냥 몇천원 수준으로 확 낮아지네요.
그쵸. 여기 보면 이제 노멀 카드 택티컬 02 여기 보면은 1,600원으로 줄었어요. 이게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물론 그 에이스를 꾸미고 싶으면은 이런 거 사지 보통. 이런 식으로 좀 반짝반짝하는 거 살려면은 가격이 좀 살벌한데 나 그런 거 필요 없다. 그냥 노멀 카드라도 쓸 수만 있으면 됐다. 이러면은 이제 이거 사시면 되는 겁니다.
파란색으로 내려간 거 표시하니까 주식 차트 같네요.
아, 아니에요. 이거 할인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구희를 이런 식으로 노멀 카드로 넣어줬는데, 자, 아무튼 이거 구희도 엄청나게 싸게 이런 식으로 노멀 카드로 수록했는데, 근데 그 뒤에 또 어마어마한 게 있어요.
누구세요?
아, 네가 왜 나오냐. 자, 뒤에 더 어마어마한 게 있습니다. 아, 얘 아니에요. 아니, 뭔 혼카 소리야. <laughs> 어마어마하네? <laughs> 아, 얘가 어마어마한 게 아니고요. 자, 이겁니다.
누구세요?
잠깐만. 아, 이것도 물론 어마어마하긴 해요. 질란티스트 얘도 은근 어마어마한 겁니다.
혼카솔도 다른 의미로 어마어마하죠. 이딴 게 왜 있지 정말 어마어마하네라고.
아니, 혼칼스 왜 넣어줬지? 그러면은 살짝 어마어마한 거 이제 지나가고요. 진주인공 얘입니다. 얘 때문에라도 무조건 사야 돼요. <laughs> 셀러맨그레이트 레이징 피닉스 이겁니다. 제가 이걸 왜 사야 되냐 하면은 능력은 뭐 다 알죠? 그 화염 카르텔을 경험해가지고. 근데 얘가 쓰는 능력에 비해서 가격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야, 이거 25,600원이었어. 게다가 맞아, 봉입률도 엄청나게 낮아가지고 저도 폭염듀를 그 3통 깠거든요. 3통 깠는데 셀러맨그레이트 레이징 피닉스 한 장도 안 나왔어요. 맞아, 셀러맨그레이트 하려고 레이징을 3장이나 쓰라는 거냐? 그렇게 할 사람들은 3장 써야 됐어요. 가격이 얼마라고요? 25,600원이고 품절이에요. 게다가. 근데 이제 풀렸다. 이제 풀렸다. 야, 얼마나 좋습니까? 이 어마어마하게 비싼 데다가 봉입률도 처참해가지고 죄다 품절난 카드를 드디어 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메인 덱 봅시다. 이쪽도 무시하면 안 되지. 그 뭐야, 싸가지 없는 4세트의 주인공인데. 자, 터뷸런스 한 장에다가 아마 두 장 들어있겠죠? 두 장 들어있고, 프리벤터가 뒷면으로 만드는 거 아마 두 장 들어있지 않을까요? 아, 두 장 역시. 그리고 맞아, 파이어 엔진 이거 용병으로 쓰시는 분들 아주 가끔 보이더라고요. 파이어 엔진 한 장, 이거 두 장이네. 그리고 파이어 어태커가 몇 장 들어있을까? 나는 한 장 들어있을 것 같은데. 아, 역시. 그리고 얘 얼마 전에 준제한까지도 갔었던 애죠. 에어호이스터 한 장, 혹시 이거 아직도 OCG에 2장인가요? 마듀는 이거 진짜 다 풀렸거든요? 좀 불쌍하네. 그리고 임펄스. 임펄스는 착각하시면 안 돼요. 사람들이 그 임펄스 임펄스 하는데 그거는 이제 도미나스 임펄스 말하는 거고 얘는 좀 다릅니다. 3장 넣었네. 그리고 하이드런트. 얘도 엄청 중요한 카드죠. 한 장, 두 장, 세 장. 중요하니까 3장 넣었고, 파괴수로 이제 그 파괴수도 속성 맞춤했네요. 도구란으로. 그 다음에 우라라 몇 장이야? 하나, 둘, 두 장. 그 다음에 증지도 2장 넣었겠죠. 그렇지. 아, 천동을 넣어줬구나. 은근히 전략적인 카드죠. 그리고 이제 자원 싸움의 핵심 헤드쿼터 한 장 넣고, 아마 다 한 장씩 있을 거예요. 레스큐 한 장, 알러트 한 장, 이머전시는 근데 2장 있겠죠?
Nope.
어이? 얘 혹시 OCG 제한이에요? 이거 한 장 들어있다고요? 아, 재활용해서 아껴 쓰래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전략적으로 쓰래요. 네. 그 다음에 증원이고, 으아 하는 증원이죠.
크오오 나왔네.
그리고 원포원 스몰홀들 넣어줬다고? 이거를? 오. 아, 그리고 마듀는 이제 못 쓰는 카드 졸겸. 야, 오랜만에 보니까 역겹다. 근데 이제 OCG는 한 장 쓸 수 있습니다. 이거 3제 한 장이고요. 아까 여기 3제 2장 들어있었는데 3장 쓰실 거면은 합치면 되겠네요. 지명자 2장, 코즈믹 사이클론. 그리고 함정도 은근히 중요하죠. 리인포스의 컨테인의 익스팅귀시. 보통 이거 2개 씁니다. 컨테인 익스팅귀시. 그 다음에 포형 2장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구레질, 이쪽에 아예 구레질을 하라고 피닉스, 질란티스, 그 다음에 구이 이렇게 넣어줬는데 이것만 사면은 당신도 구레질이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저는 바로 이거 한 통 샀습니다. 제가 그 셀러맨그레이트 전생 링크까지는 안 할 거여가지고 두 팩을 사지는 않았는데 그냥 한 팩 산 다음에 추가적으로 노멀 카드 구해도 셀러맨그레이트도 이제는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거는 웬만해서 꼭 사두는 거 저는 추천드릴게요. 덱으로서 성능 나쁘지 않고 그동안에 구하기 힘들었던 카드 그런 걸 다 넣어줘가지고 이거는 정말 살 가치 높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 이거 여기서 서베이어 구할 거면은 400원 주고 그냥 인터넷 구입하면 되거든요. 근데 기왕에 고레어로 나오면 좋잖아. 고레어로 나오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걸 한 통으로 샀습니다. 제발 좀 시크릿이든 슈퍼 레어든 뭐 레드 시크릿이든 그냥 좀 나와주라. 자, 근데 제가 구하려는 DD 카드 아니면은 좀 요상한 카드가 많아요. 뭔가 좀 이상한 카드가 있고요. 극한의 빙주, 뭐야 이거, 에르메직 빛의 라크리마? 뭔 소리야 이건. 자, 그리고 이 카드는 뭐죠? 페어리테일 서장 여정의 새벽빛. 이름은 멋있는데 일러스트가 왜 이럴까? 자, 뒤에 링크고요. 링크면 제가 원하는 게 없고요.
<gasps> 난나 레드시크라고요? 생각지도 못한 등장. 난나 레드시크? 어? 얼랄라? 아, 난, 어우, 야, 이거 말이 갑자기 안 나온다. 나 이거 원하지 않는다고 하려고 했는데, 오씨, 세상에. 근데 금지되면 아마 원하지 않게 될걸? 뭐, 금지를 먹을지 뭘지 모르겠는데. 자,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사실 잘 나옵니다. DD 스케일 서베이어 벌써 스케일 서베이어 벌써 나왔죠. 저 이거 구하려고 했던 거예요. 아, 오케이. 카운트 서베이어 하나. 오케이. 내가 아까 말했잖아. 잘 나온다 했죠? 오케이, 스케일 서베이어 하나 더 나왔고, 아, 오케이, 엑스트라 서베이어까지 다 나왔으면은 뭐 원하는 대로 하나씩 다 먹었네요. 야, 역시 나는 오프팩강은 나는 운이 좋아. 맨날 마듀팩강은 원하는 거 못 얻고 맨날 망하는데, 야, 나는 뭔가 이런 데에서는 운이 좋아. 그래서 박스가 잡힌다고요? 아마 그런 것 같아요.